안녕하세요. 신기한 꿀팁을 알려드리는 신꿀입니다. 오늘은 다 쓴 건전지로 얻을 수 있는 여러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평소에 건전지를 다 써버려서 답답한 적 있으신가요? 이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첫 번째, 부드러운 천이나 옷에 건전지를 문질러 주세요. 방전된 후에도 에너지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충격을 살짝 주면 안에 있는 내용물이 움직이면서 잠깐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두 번째, 건전지를 두드려 줍니다. 너무 강한 충격은 손상을 줄 수 있으니 가볍게 툭툭 쳐주세요. 이렇게 하면 길게는 몇 시간까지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건전지를 종이컵에 따로 보관해주세요. 이대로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면 자기 방전을 최소화하여 건전지를 오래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네 번째, 건전지가 방전되어 도어락이 열리지 않을 때 구 볼트 건전지로 돼지코에 맞춰 갖다 대줍니다. 잠시 충전이 되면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꼭 새 건전지로 교체해주세요. 또 다 쓴 줄 알았던 건전지를 가만히 놔두면 내부의 에너지가 평행한다고 하는데요. 잠시 충전된 건전지는 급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 쓴 건전지는 꼭 폐건전지함에 버려주세요. 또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에 테이프를 붙여 버려주세요. 배터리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접촉할 경우 합선이 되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지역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주민센터에 폐건전지를 모아서 가져가면 새 건전지나 종량제 봉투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한국전기연구원의 배터리 가이드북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